Good luck.
Have fun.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We require more minerals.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We need more monies.
Uh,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nope, no building there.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나의 자치령이다.
Not enough minerals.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난 거지?
Not enough minerals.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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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훈련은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정말 피곤. 이 총 팔아버릴까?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누가 또 화난 거지?
We require more minerals.
테란 상대를 발견했다.
Your upgrade's done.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나의 자치령이다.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구송 준비 완료. 뭐라고요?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진입 중. 내 경우가 함께합니다. 통신 상태 양. 구송 준비 완료. 말씀하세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항로진입 문제 없습니다.
난 배신자가 이 총 팔아버릴까?
Your allies being attacked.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네. 주의사항은 명령대로.
Not enough minerals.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
태울까요? 내릴까요?
분부 황제님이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Bigger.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잘 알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You can't build there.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야. 탐지가 필요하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어떤 테란 병력보다 슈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e engaging the opponent. Our allies are in combat. We require more minerals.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확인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h no! Where?
기다리세요. 도착 일 분.
황제님이십니까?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r upgrade's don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말씀하시오.
내 힘은 끝이 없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상 발사.
옳든.
모조리 다 발사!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인간적이야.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호출하셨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언제 어디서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호출하셨소?
저그를 이끌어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Your allies under attack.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잘 기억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의 자치령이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Our allies are in combat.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옳든 그르든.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접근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다스비다니야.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Our allies are in combat. A F K.
Okay, I gotta go to the bathroom.
Okay, on the count of
Too late, started.
방어 설정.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Not enough mineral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고 더 집중하는 어떠한
Your allies under attack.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한 걸음 더 가까워졌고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Your allies. Where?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Your allies under attack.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